안녕하세요. 아프리카 비제이 홍월입니다. 네, 오늘의 임무는 어, 여기 있는 호스트에 들어가서 임무 보시면 여기 리치맨 부자. 네, 이번에는 리치맨 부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도 난이도는 어려움으로 하고 라디오는 끄고 싶을 때 끄시면 됩니다. 뭐 듣고 싶을 땐 들으면 되고, 네, 이렇게 총알이 없을 때는 모두 구입하시고 설정 확인, 그 다음에 플레이를 하시면 임무가 시작됩니다. 네, 이번 미션은 어, 여기 리치맨 저택이라고 가셔서 이게 차 두 대 정도를 훔치는 임무예요. 네. 자, 이렇게 좀 이게 좀 상당한 거리이기 때문에 조금 귀찮은 점이 좀 있어요. 한 이 킬로미터씩 한 두 번 왕복해야 되니까 한 사, 한 팔 킬로미터? 팔 킬로미터를 운전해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요렇게 움직이는데 왜 자꾸 부딪혀? 휘바, 휘바, 휘바. 네, 요렇게 움직이시고, 저기 리치맨 부자, 아, 시민들이 나 안 도와주네. 아, 좀 갑시다. 내가 난폭 운전일 수도 있지만. 네, 이렇게 역주행도 한번 해주고, 여기서 쭉 앞으로 가시면은 리치맨 저택이라고 나와요. 근데 이 미션이 약간 특이한 점이, 아우, 어, 이거 해킹이라는 시스템이 있어서 이걸 해킹을 해서 이 문을 따야 돼요. 아마 이번, 이번 달이 아니라 한 내년, 아, 일월달, 내년 일월달 정도에 습격 임무가 나올 때 한번 이런 게 있을 거예요. 네, 여기 가셔서 여기에 있는 여기 뭐 이런 거, 여기 뭐 초인종 같이 생긴 거를 해킹하셔야 돼요. 저는 해킹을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있는 내 컴퓨터에 들어가셔서 외부 장치, 그 다음에 First Pulse 몰라요. 일단은 제가 영어를 좀 못 읽어요. C, R 뭐 이렇게 빨간 글씨가 내려올 때 X 버튼을 누르시고, 어, 액박이시면은 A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. 이렇게 누르시면 이제 이 문은 땄어요. 네, 문을 땄는데 이게 문제가 여기에 적이 많아요. 어, 경찰 떴네요. 네, 이렇게 빼셔서 이게 이렇게 총 가지고 있는 걸로 얘네들을 쏴 죽여야 돼요. 안 그러시면 제가 죽기 때문에. 얘네 원래는 경호원이었는데 이게 좀 바뀌었네요. 이렇게 죽이시고, 아, 경찰이 좀 많이 떴네요. 세 개까지 써갖고 일단 여기 있는 빠른 자동차 그로디스팅거 지티, 지티 이 스포츠 클래식으로 일단 경찰차를 째껴줍시다. 이제 제가 여기서 헬기가 떴을 때 좀 빨리 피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이쪽으로 가시면, 아, 한 어디지? 거의 한 로스산토스 중간 부분, 한 이거 스토리 모드 깨셨으면 이게 은행 강도 미션 때 그 들어가는 굴 거기 아실 거예요. 네, 그쪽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 네, 그쪽이 헬기도 못 쫓아오고 그 경찰 그 자동차도 못 오기 때문에 경찰 피하기는 안성맞춤입니다. 별 다섯 개 떼기도 쉽고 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기 문제가 많네요. 여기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, 근데 헬기가 어디 갔을까요? 헬기가 안 보이네. 포기했나? 아예 떴네요. 아! 이게 좀 문제가 많네요. 길을 조금 몰라서 이렇게 가시면, 예, 경찰한테 뜨셔도 상관이 없어요. 이제 조금만 더 앞으로 가시면은 이제 도망칠 수 있는 굴이 나오기 때문에, 자, 아, 이쪽은 아니고 여기 다음 부분, 아, 여기요. 이 부분입니다. 여기 들어가셔서 여기서 점프 다 착지하시고 여기서 좀 들어가시면 이제 경찰이 포기합니다. 경찰이 저를 찾으려고 하죠. 근데 경찰은 이쪽으로 못 들어오기 때문에 들어올 수 있을라나? 이게 좀 문제가 많아서 제가 들어왔던 부분이죠. 네, 제가 들어왔던 여기 이 부분. 하지만 경찰들은 못 발견하죠. 네, 경찰이 떼질 때까지 기다리시고, 자, 경찰이 떼졌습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서 탈출하셔야 되는데, 어, 노노노노. 아, 걸렸네요.
자, 이렇게 잘못하시면은 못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이게 몰랐어요. 이게 떨어지면 제가 큰일 날 것 같긴 했지만, 네. 이번 편이 좀 차 두 번 훔치는 거에다가 경찰이 좀 있어서 좀 이게 영상이 좀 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돈 좀 얻기는 좀 쉬, 아유, 돈을 좀 많이 줄 거예요. 이게 오래 걸리다시피 해서. 네, 이쪽으로 가시고 여기서 직진하시면 이제 차를 대리점에다가 맡길 수 있습니다. 이쪽으로 가시고 여기서 커브 하면서 쳐박으면 어, 조금 문제가 생기지만 제 운전 실력을 미숙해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. 네, 여기서 내리고 이제 자동차 또, 또 저기 그 제가 훔칠 때 어, 차 한 대가 더 있었을 거예요. 네, 이번엔 그 차를 훔치러 가는 건데 여기 차가 들이박을 뻔했군요. 민 아저씨에게 차를 빌려서 음, 저기 자동차가 있는 곳으로 가시면 됩니다. 이렇게 가시고 이렇게 가셔서 뭐 방금 전에 갔던 뭐 루트대로 가시면 됩니다. 여기서 커브, 여기서도 커브, 뭐 또 커브 돌면 되는데 어휴, 긁었네요. 운전 실력이 참 미숙해서 이거 강조하는 거 아니에요. 저 진짜 운전 실력이 없어요. 네, 이렇게 직진하시면 이제 자동차가 압류할 수 있는 곳으로 갈 수 있습니다. 네, 이번에도 또 저 차량을 타는 순간 경찰이 뜨기 때문에 네, 또 방금 전처럼 뭐 경찰 두 개면은 쉽게 쉽게 뗄 수 있지만 열세 개부터는 헬기가 뜨기 때문에 좀 힘들어요. 네, 그러니까 제가 갔던 대로 가시면 됩니다. 네, 목적지에 도착하고 도착을 했어. 여기 내렸어. 자, 다시 리치맨 저택으로 갑니다. 방금 전에 제가 경찰을 다 죽였기 때문에 경찰이 또 여기서 안 뜨는 것 같지만 아마 여기 이 차를 타는 것만으로 이게 약간 경찰이 뜨길 수 있는 위험이 있어요. 안 뜨면은 좋은 거고 뜨면은 안 좋은 거예요.
네, 여기 있는 저택을 나가야 되는데, 아우, 부딪혔네요. 네, 이렇게 경찰 두 개가 떴어요. 네, 경찰 세 개가 아니기 때문에 좀 쉽게 쉽게 떼실 수 있을 거예요. 네, 여기 경찰이 이쪽으로 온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앞으로 가셔서 경찰 시야에 안 보이도록 가시면 되고, 네, 여기서 커브 돌아서 제가 가려고 했던 루트대로 가시면 됩니다. 임무가 좀 오래 걸리긴 하네요. 네, 어쨌든 큰일 났네요. 경찰한테 걸렸습니다. 이렇게 되면 또 도망치는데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좀 영상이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. 네, 또 참고 마지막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 예전에 뭐 플레이스테이션 쓰리나 플레이스테이션 포 같은 경우에는, 아니 포란다, 쓰리나 엑박 삼백육십 정, 아, 삼백육십이시면 예, 도망치는데 좋은 곳이 있어요. 뭐 제가 지금까지 올렸던 영상들은 다 차를 압류하는 임무이기 때문에 여기 이쪽 부분 여기서 들어가셔서 여기, 여기 벽 쪽 이쪽으로 가시면은 여기에 미지의 공간으로 갈 수 있어요. 네, 그쪽으로 가시면은 좀 더 쉽게 경찰을 떼실 수 있을 겁니다. 네, 경찰한테 걸렸네요. 경찰이 좀 나 좀 놔줬으면 좋겠는데 경찰이 절 놔주지 않네요. 네, 요렇게 뭐 밑으로 가실 수도 있고, 요렇게 요렇게 이제 이 차를 대리점 앞까지, 네, 대리점에 놔둬도 이게 경찰이 안 오기 때문에 일단 경찰이 안 걸린 상태라면 대리점에 오시면 되는데 여기 왔을 때 꺼졌네요. 아니, 사라졌네요. 네, 여기에 차를 맡기시면 이제 임무는 끝납니다. 다음 시몬이 칭찬과 함께 고맙다고 하고 이제
Well done. You are very resourceful. I like that. Really, I do.
들어가요. 그 다음에 임무는 성공하고, 이제 제이피는 상관이 없으며 돈은 만 사천육백사십 원, 그 다음에 알피는 이천오백오십이. 네, 저는 랭크가 올랐네요. 네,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에게 좋아요를 누르면 알피 오십을 얻고 계속하기를 누르며 자유모드로 가시면 됩니다. 아, 한 가지 더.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해요.